자, 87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자, 9등분한 영역을 서로 다른 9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하는 경우의 수를 K 곱하기 7팩이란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순열로 생각하면 가운데에 자리수 있죠. 가운데. 자, 얘를 하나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우리가 원순열이라 생각하면은 좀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맨 가운데 여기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자, 9가지. 그죠? 9 곱하기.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색깔을 <clears throat> 뭐 1번부터 9번까지 색칠을 한다고 해볼게요. 1번 색부터 2번 색, 3번 색, 4번 색, 5번 색, 9번 색까지. 그러면 가운데 1번을 칠했습니다. 됐죠? 그럼 남아있는 경우는 원순열이 되겠죠. 원순열. 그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칠한다 해볼게요. 2, 3, 4, 5, 6, 7, 8, 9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8개가 원탁에 앉는 경우의 수니까는 7팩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2가 여기 안 오고 여기에 왔다. 이렇게 2, 3, 4, 5, 6, 7, 8, 9 이렇게 되면 아까랑 회전하면은 일치하게 됐죠. 돌려서 일치하게 되면 경우의 수가 다른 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두 번째 칠하는 수가 가운데 오면 2, 3, 4, 5, 6, 7, 8, 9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다른 경우죠. 아까 전에 이렇게 됐죠. 2, 3, 4, 5, 6, 7, 8, 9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경우랑 바깥쪽 경우랑 서로 지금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서 곱하기 서로 다른 경우 두 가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9 곱하기 2가 될 거니까 18 곱하기 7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K 값은 18이 되겠습니다.